돼지하고 양을 깨끗이 씻어서 깨끗한 곳에서 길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만 두 마리가 함께 진흙구덩이에 빠졌다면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양은 잠시도 진흙구덩이에 머물러 있기를 원치 않지만 돼지는 그곳에서 나오지 않고 좀 더 즐기려고 할 것입니다. 오랜 교회 생활이나 신앙의 경륜에도 불구하고 본성은 바뀌거나 거룩하게 길들여지지 않습니다. 양의 성품을 연구하고 새벽마다 좀 더 나은 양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고 양들과 함께 사귐을 갖고 양들처럼 꾸밀지라도 상황이 맞아떨어지고 때만 되면 돼지의 본성이 나타나서 혼자 있을 때 어김없이 돼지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신분이 바뀌지 않으면 본성은 결코 바뀌지 않습니다. 아무도 없을 때 사람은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냅니다. 종은 아무리 자녀인 척해도 결국 종일 뿐입니다. 자녀는 세월이 지나다 보면 익숙해져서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태어나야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듭난다는 것은 위로부터의 출생을 말합니다. 사람 편에서 믿기로 하고 신앙을 훈련하고 길들이다 보면 점점 거듭나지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하나님의 생명이 사람 안에 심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듭나지 않으면 교회 생활은 그럭저럭 할 수 있어도 속사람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세월이 흘러도 늘 죄를 탐닉하고 죄의 습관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가 더 좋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새 생명이 들어오면 죄가 마음에서 미워지고 멀리하고 싶어집니다. 그리고 실수와 연약함으로 죄를 범할 수는 있지만 거기에 아예 머무는 것은 견딜 수가 없는 본성이 생기는 것입니다. 내적인 본성이 바뀌었기 때문이지요. 죄가 마음에 들어오면 이전같이 숨기고 키울 수 없고 품고 있는 것이 오히려 불편해집니다. 죄를 지으면 기쁘지 않고 도리어 마음에 슬픔이 생깁니다. 하나님과 그 말씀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고 기뻐한 마음이 생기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어떤 분의 간증을 소개하겠습니다. 거듭난 적이 사실은 없는데 믿는 척하면서 교회 생활을 그럭저럭 했지만 실은 거듭나야 한다는 말만 들어도 뜨끔했다고 했습니다. 어쩌다가 교회에 나오기에는 되었지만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어물어물 지나는 동안 성경 지식도 쌓이고 직분도 맡다가 보니까 사람들에게 믿음 좋다는 칭찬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한 번도 살아계신 하나님과 인격적인 대면 없이 믿는 시늉만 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볼 때 그저 믿음의 외형은 유지했는지 몰라도 나 자신은 신앙생활의 모순과 이중적인 삶이 늘 마음에 걸렸다고 했습니다.
교회에서의 모습과 사회에서의 모습이 너무 차이가 나서 들킬까봐 늘 조마조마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죄 때문에 전전긍긍하기도 했지만 나중에는 무감각해지고 아예 죄를 탐닉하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결심을 해보고 마음을 새롭게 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비로소 자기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거듭난 적이 없다는 사실을 비로소 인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더 열심을 내고 봉사를 많이 해보았지만 그럴수록 마음이 공허해지고 자기 안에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는 사실만 뚜렷하게 인식되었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지식은 있었지만 거듭나지 못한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마음이 답답하고 괴로워서 혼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구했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구원한 사실은 알겠는데 전 아직까지 거듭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제, 제 마음속에 이제 들어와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도 하나님의 자녀로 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기도를 마치고 나서도 아무런 마음의 변화는 일어나지 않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평안함이 차올랐습니다. 구원이 사람이 최선을 다해서 또 자격을 갖춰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했기 때문에 하나님 편에서 행하신 구원이 마음속에 믿어진 것입니다. 이후로는 다시는 혼란스럽지 않았고 구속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사람의 영혼은 하나님이 그 안에 들어오셔야지 거룩한 본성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과 함께 거하시기 위해 사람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담당하시고 씻기신 후에 사람 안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사람에게 십 년 동안 장미꽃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이해를 시킨다고 해도 단 일 분 동안 눈을 뜨고 보는 것만 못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고 듣고 구원에 대한 지식이 있어도 하나님의 아들이 내게 찾아오셔서 내가 경험한 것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고 나면 막연히 남들에게 들은 것을 가지고 믿음이라고 여겼던 사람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내적인 본성이 자리 잡게 되어지고 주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직까지 거듭남이 막연하게 여겨지고 성경이 따분하게 여겨진다면, 그리고 또 교회보다 세상의 즐거움이 더 끌린다면 열심을 내야 될 문제가 아니고 내가 거듭났는지를 확인하셔야 될 문제입니다.